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주치의 독터 요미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콘서트를 열린대요. 저는 자리를 걸을 때 뭐 일어나서 춤도 출 수 있고 뛸 수 있는 스탠딩도 좋지만 좌석이 더 편하더라고요. 오늘 표현은요. 나는 스탠딩보다 좌석이 더 좋아. 이 표현입니다. 구독, 좋아요. 私はスタンディングより座席の方がいいな. 네, 스탠딩. 네, 이 말은 외래어니까 일본어로 표기할 때는 가타카나로 쓰셔야 돼요. 스탠딩. 네, 이렇게 쓰시고 네, 같이 읽어볼게요. 스탠딩. 네, 잘하셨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より는요, 두 개를 비교할 때 많이 쓰죠. 뭐뭐보다 라는 뜻입니다. 座席の方がいいな.座席 이게 좌석이라는 뜻이고요. 거기에다가 の方がいい라는 표현이 붙어 있죠. 네, 아까 より하고 이 の方がいい, 네, の方が 이 표현은요, 같이 쓸 때가 굉장히 많아요. 네, 뭐뭐보다 뭐뭐인 쪽이 더 좋아 라고 할 때는 何々より何々の方がいい. 네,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. 뭐 예를 들면 뭐 강아지가 좋아하다, 고양이가 좋아하다 이런 말을 할 때 고양이보다 강아지를 더 좋아한다 라고 하면은 犬より猫の方が好きです. 네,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 돼요. 私はスタンディングより座席の方がいいな. 네, 오늘 문장에서는 두 개를 비교할 때 쓰는 표현 何々より何々の方がいい. 네, 이 표현 외워주세요. 오늘 치료는 여기까지입니다. 치료 끝!
私はスタンディングより座席の方がいいな。私はスタンディングより座席の方がいいな。私はスタンディングより座席の方がいいな。